상계공무원아파트 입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관리사무소에서 입주민 여러분들의 편리를 위해 스마트폰을 이용한 1층 공동 현관 출입문 이용 방법을 안내해드리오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단에서는 입주민 여러분의 안전한 거주환경 조성을 위해 외부인 출입 통제 기능이 있는 슬라이딩 방식의 자동 출입문을 설치하였습니다. 우리 아파트에 출입하기 위해서는 관리사무소에서 지정, 배부한 비밀번호와 출입카드, 그리고 본 동영상에서 소개하는 스마트폰 AIPASS 앱을 사용하셔야 하며 모든 출입 방법은 거주하시는 동만 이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스마트폰을 이용한 출입문 열림 앱 소개입니다. 스마트폰에 AIPASS 앱 설치 시는 비밀번호나 출입카드 없이도 출입이 가능하며 출입문 1, 2m 앞에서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본 AIPASS 앱 사용은 공단과 아파트 계약을 체결하신 계약자와 그 가족으로 구분됩니다. 계약자는 앱 설치 후 반드시 관리사무소의 승인을 받은 후 사용하셔야 하며 가족은 관리사무소 승인 없이 계약자님의 승인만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AIPASS 앱 이용은 무료이며 앱 사용 시 블루투스는 항상 켜두시고 위치 권한은 항상 허용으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AIPASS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한 관리사무소 직원이 현관 출입문 통과 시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영상입니다. 이어서 AIPASS 앱 설치 안내입니다. 참고로 본 동영상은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먼저 공단과 아파트 계약을 체결하신 계약자님을 위한 안내로 플레이스토어에서 AIPASS 앱을 다운, 설치 후 앱을 실행하여 간단한 개인정보를 입력합니다. 이어 AIPASS 앱을 실행하여 출입문 신청란과 세대주 선택 후 서울시, 노원구, 상계주공 15단지, 거주동과 호수를 선택합니다. 이어 신청하기 버튼과 OK 버튼을 누르면 모든 절차가 종료되며 관리사무소에서 계약자 확인 후 앱 사용 승인을 해드립니다.
다음은 가족을 위한 안내입니다. 가족 여러분께서도 AIPASS 앱을 다운받아 설치 후 간단한 개인정보를 입력합니다. 이후 출입문 신청과 반드시 세대원란을 클릭하여 서울시, 노원구, 상계주공 15단지 거주동과 호수를 선택 후 신청하기와 OK 버튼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이후 계약자님께서 AIPASS 앱을 실행하여 승인 대기 중을 누르면 가족 승인이 완료됩니다. 참고로 가족회원 가입 인원은 제한이 없으니 자유롭게 이용 바랍니다.
끝으로 당부의 말씀입니다. 계약자와 가족의 스마트폰에는 AIPASS 앱이 항상 설치되어 있어야 출입문이 자동으로 열리며 위치 권한은 항상 허용으로 설정 바랍니다. 공단과 아파트 계약을 체결하신 계약자는 앱 설치 시 반드시 세대주로 등록하고 관리사무소 승인 후 이용합니다. 가족은 세대원으로 등록 후 계약자님께서 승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입주민 여러분들께서는 택배, 배달, 음식 주문 시 우리 아파트의 자동문 설치와 출입 비밀번호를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방문객들이 관리사무소의 출입문을 열어달라는 요청이 많을 경우 관리사무소는 본연의 업무를 수행하는 데 어려움이 많게 됩니다. 입주민 여러분들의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